자, 계속해서 가보죠. 일로 가고 남은 턴이 있는데 일단 다 깨야 될 것 같아요. 갤론 천진반
家は十分みてえだな。
파! 저 난이도 조정 안 했거든요? 난이도 조정 안 했는데 좀 콤보를 쓰기 쉬워서 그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뭐라 해야 되지? 게임이 그래서 쉬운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스토리 모드 같은 경우는 뭘 계속 얻네요. 뭐 대전에서 승리할 때마다. 이 대전에서 승리해야 뭘 얻는데 그게 끝한 갈 때까지 뭐가 필요한 것 같아.
家 は十分み てえだな。バッチリだ。次はこれをやってみろ。いい感じだ。まだまだ。
이거는 데미지 다는 거 아니야? 에? <laughs> 쉬워요. 게임이 참 쉬워. 쉬운데 재밌어. 근데 쉬우면서도 뭐라 해야지? 이게 막 액션감이 없지 않으니까 그래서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크리링 일반 공격력 상승되네. 얘랑 싸우면. 그리고 크리링도 얻을 수 있어요. 저는 이 드래곤볼에서 약한 캐릭터가 참 좋더라고. 크리링이다!
あいつ、やべ、
안돼 이놈아! 크리링을. 오, 레벨 2야. <laughs> 지금까지 만났던 캐릭터 중에 가장 셌어. 5400.
いっちゃやってみっか。
따다다다다다다 따따따따
うめえな。
타 타 타 타 차 타 타 하 타 뒤로 때리기.
いや、楽勝だったな。
멋있죠? Destructive. 크리링 사용 가능. 재밌어. 이게 약간 진짜 재밌는 것 같아.
크리링 깨어났다. 얘도 말 못하냐 설마?
よう、悟空じゃないか。 <laughs>
ん？気がついたみてえだな。あれ？
에?
ここ確 かクローンが現れた原因を探っていたらダメだ。
부르마씨 비행기?
それこ
へへ、まだ。
そっか。いつもありがとな。
너 민폐 캐릭터냐?
礼なんて言って。オラだってやべえ時はいつもクリリンから先ずもらってんだろ。
悟空、さすがの俺もちょっと傷つくぜ。
はははは。
ところで全く覚えてないん だけど。
누구한테 당할 거야?
クリリン、よく聞いてね。
사실 오공이 구해준 게 아니야. 내가 구해준 거라고.
というわけなのよ。
そんなことがあったんですか。
고마워할 사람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あの16 号 が生きてるなんて。嬉しいけど、俺と、よし、他の俺も一緒に戦うぜ。
ああ。
ちょっと待った。今のあんたたちは。
あっちゃー。修行すりゃ少しはマシになりそうだけど。
레벨업을 못했거든.
え、それじゃあ俺は。
というわけで、あんた。
悟空の中にいるやつが俺に。
いいから。さあ、そしてリンクしているあんた。
<laughs> 아니, 그걸 왜 다짜고짜 저한테 시키세요?
やっ
으악! 빡빡이가 된다! 빡빡이! 으악! 빡빡이가 되어버렸다! 말 못하는 빡빡이다 이제.
ほらな。
俺の中に知らないやつが。
たー、これでみんな。
なあ。じゃあクリリンが。
リンクできる人は、でも、仲間が増えるのよ。
아, 그래서 1대1 싸움만 못
孫くんの負担だ。
確かに、悟空だけに頼りっぱな。
가는다고?
ま、いっか。自分で戦えるようになるまで。
あんたら、とにかくそういうこと。
그래서 1대1밖에 못한다? 2대1로 다 골치는 건 안된다. 배틀에 승리하면 캐릭터의 체력이 회복됩니다. 소회복, 대기회복, 대회복, 중회복이 됩니다. 모든 캐릭터의 체력이 떨어지면 게임 오버가 되므로 주의합시다. 구출 캐릭터는 가능한 구해주도록 합시다. 링크 레벨이 있습니다. 턴이 링크 레벨도 상승해 점점 강적이 되어갑니다. 그 대신 획득했을 때 쓰러뜨렸을 때 획득하는 경험치도 증가하므로 나쁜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맵에 따라서는 공포의 적이. 팀 편성, 크리링. 자, 그리고 여기 손오공 있고 여기 트랭크스가 있고, 구출 캐릭터는 천진반이랑 야무차가 있네요. 그럼 바로 어떻게 갈까? 이렇게 가야지. 쟤네들 레벨 2야. 다 레벨인데?
さすがクローン。まあ、これだけ似てたら他人には絶対見分け。18号さんは俺と クローンをちゃんと見分け てもらえなかったらショックだ な。
눈동자가 팔고 많이 다른데요. 옷 색깔도 다르고 평소에 입던 옷이 아니잖아요.
なんてことを心配してる場合じゃないか。もしここであいつを見失ったら、俺の姿で悪さなんかされたら警察官としての立場がないもんな。というわけで。
크리링 경찰관이야? <laughs> 스님 아니야? 누가 봐도 스님인데요? 드래곤볼 스토리를 잘 몰라서 좀 죄송하긴 하지만.
ずいぶん慣れてきたみてえだな。もう一丁だ。ずいぶん慣れてきたみてえだな。
따사이 따사이 빡빡이 나가신다.
いいだ。飛ばすぞ。長いぞ。とっておきだ。
타, 타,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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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간다. 초필살. 짜식아. 아사이. 뻥. 손오공 레벨업. 핑. 아, 일로 가면 턴이. 아, 근데 뭐 턴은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야무치를 사용하러 갑시다. 그리고 크리링 야무치 천진반으로 클리어하겠어.
ヤムチャめ。
야무치 발견.
よかった、無事みたいだ。
悟空、クリリン、来てくれた。
ヤムチャさん、よかった。
야무치.
意識。
ああ、でもこうして話をするのが
아,
いや、すごいですよ。俺なんか
そうなのか。いや。
それがですね。
クリリン、説明は後だ。
저 도복 패밀리들을 다 모으겠어. 야무치를 때려 눕히러 갑시다. 레벨 3이네? 손오공이 레벨 2라서 그런가? 탁탁탁 차 탁탁탁 탁 딱딱딱 딱딱. 우와하, 개멋있어.
뭐야, 깜짝이야. <laughs> 내 앞에 있길래 그냥 툭 쳤죠.
相手だ。
아하!
逃がさないぞ。
지금까지 손오공한테 받았던 모든 울분 다 풀어내겠어!
逃がさないぞ。
너가 나를 심부름꾼이라고만 생각하고 이 자식아!
逃がさないぞ。
으아! <laughs> 심부름꾼이라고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 아, 개운해. <laughs> 내 뭐? 내 죽으면 다시 드래곤볼로 살리면 된다고?
話は俺が突然体が動かせなくなったのは気が封じ込められるのは厄介だが、敵だってきっとなんとかな。
そんな一言。今は一人でも多く。
クリリン。
なあ、ヤムチャ。またオラたちと一緒。
야무차.
悟空、武道家を引退して随分経つ。腕が昔よりなまっているかもしれない。本当に俺が一緒に。
ああ、せっかく道着も着
大歓迎ですよ。
それにクリリンだって大丈夫だ。
クリリンだってって、お前何気に失礼だぞ。
진짜 인성 쓰레기다. <laughs> 친구 죽어도 돼. 어? 다시 살리면 되니까. 진짜. 주변은 보셨나요? 팀 편성 가서 야무치 레벨 2야. 여기서 순서를 바꿉시다. 야무치, 크리링 이 순으로. 왜 이렇게 하냐고요? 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저는 약한 걸로 강한 걸 이기고 싶어요. 얘도 살아있네. 뭐였지? 아 그래, 차오즈. 빡빡이가.
さんは僕が守る。
나마리.
オラたちが相手だ。
みんな、でもどうして。
よく頑張ったな。偉いぞ。
あたお。
ありがとう。
クローン、かかってこい。俺たちが。
<laughs> 너네 안 싸울 거잖아. 나 야무차로만 싸울 거야. 오, 레벨 4야. 둘 다 레벨 4야. 아이, 크리링을 빨리 키워야겠는걸? 도도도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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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가 굉장히 많네. 야! 잠깐만, 얘 야무치 기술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연, 이, 연, 채, 코수염. 아, 연계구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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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어렵다. 진, 나나, 풍풍꽃. 나, 야, 다다다다. 와, 개멋있어, 근데. 야무치게 진짜. 에너지 파도 쓴다고. <laughs> 개멋져? 천진반 사용 가능. 자, 이제 손오공을 빼고 천진반을 넣을 겁니다. <laughs> 제가 즐기는 방식은 이거거든요.
ケンさん、みんなが
チャオス。みんなが。
今。
빡빡이가 둘.
そうか。もしよければ。
戦うって体。
心配をかけてすまん。こういう時こそ。
ケンさんだったら僕だって。
だからチャオス。チャオス。わかった。ただし、俺のそばから離れるなよ。
쟤네 둘이 뭐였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천진반을 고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팀 편성을 합니다. 팀 편성을 하면요, 손오공을 빼고 야무차를 넣습니다. <laughs> 그리고 크리링을 키울 겁니다. 크리링을 키우기 위해서 열로 가서 레벨업을 좀 해줍시다.
なあ天津飯、俺たちがこのああ、全てが終わるま。
この敵も俺たちと同じようになら、単純に考えれば。
そうだよな。
내려오겠지.
だったらなおさら今回は悟空たち。
その通りだ。行くぞ。
ああ。
이거 손오공으로 안 바꾸면은 스토리가 또 약간 달라지나? 야무차랑 천진반이랑 무술 폼이 비슷하네요. 간다!
今のおめえならこれくらいできるはずだ。
逃がさないぞ。いっぱい飛ばすぞ。
태양권 기원 참!
どうだ。逃がさないぞ。
야! 개멋있게 끝냈어. <laughs> 그럼 엄청 빨리 끝나. 너무 빨리 끝나는데. <laughs> 진짜 너무 빨리 끝나. <laughs> 오, 레벨 6이야. 포로된 악행, 레드리본군의 무시무시한 계획. 진짜 애니메이션 보는 느낌으로 편하게 보세요. 예, 재밌네요.
これだけ戦えりゃ十分だ。なあ。
때문에 제법 하는구나.
カメハウスにいるこれだけ敵が多いと、カメハウス。
거북하는 만화는
大丈夫さ。
<laughs>
それはそうなんだけど。
네?
な、クリリン。
あ、今まで戦ったクローン、もしかしてこの木って。
確かに。前のセルに比べけんどよ。セルの気は感じんのに。
相手の気を感じない。ひょっとしてセル。
そっか。
何か手がかり。
부르마는 그럼 셔틀이야? <laughs> 우주선 운전하는 셔틀인 거야? 그런 거 같아.
やっぱりセルだ。それと、18号さん。
お願い、やめてください。この人だ。
なんだ？
この野郎。
잘도 내 아내를 지원참. <laughs> 셀도 말을 안 해? 부숴주마 셀. 근데 레드 리본군의 위험한 계획? 뭐지? 쟤도 레드 리본이래. <laughs> 발음 죄송합니다. 너무 굴려버렸네요.
おお、誰かと思えば孫悟空とクリリンじゃないか。
손오공과 손고쿠 그리링 자니까
おめえ、正直、おめえた。
부활했구나.
<laughs> 貴様と孫悟飯の息の根を止めると。
クリリン。
セル、すまない。18号さん。ダメだ。
あなたは、この、すみません。彼女は私。
まあいいだろう。むしろ
すみません。誰だかわかりません。俺はセルを倒してくるんで。
私を倒すだと。
やめろ、クリリン。おめえの勝てる相手じゃねえ。
嫁さん一人守れずに夫を名乗れるかよ。
크, 개멋있어.
おお、随分と強気だな。
当たり前だ。相手が誰だろうと。
내가 임마 빡빡이지만 지구 최강의 남자라고. 레벨은 제일 낮지만 지구인 중에 가장 최강이라고. 코쓱. 넌 내가 또 부숴버린다.
今のおめえならこれくらいできるはずだ。いっぱい飛ばすぞ。
いいぞ、バッチリだ。
딱따사 태양.
いっぱい飛ばすぞ。いっぱい飛ばすぞ。
똑바로 해라 임마. 똑바로 해라 임마. 아, 나는 아내를 지키겠다. 아내를 지켰다. 손오공은 아무것도 안 했다. 나의 목표였다 그게.
よ。
セル、とどめだ。
죽어라 이놈아.
お前たちはいずれ自分その時に。
なんだと。
뭐야, 네가 왜 태양권을 쏘? <laughs> 그렇다. 셀도 빡빡이었던 것이다.
逃げ。
気を感じねえ。
18号さん。
多分気をお医者様に見てもらわないと詳しいことは。
そうですか。18号さんをかばってくれ。
いえ、こちらまさかは。
波動？
なんか知ってん。
あ、
もしよかったら彼女には絶対にカメハウスから出るなって言っておいたの。
わかります。実は私、レッドリボン軍に雇われていた研究員なんです。18号さんは波動で意識を失ったところを軍によってさらわれたのだと思う。何のためにさらわれたのかまではわかりませんが。
もしかしてクローン。
はい、すべて軍の仕業です。私は波動によって戦士 の気を 抑え、他の人間を憑依させ、これはリンク技術というものですが、軍の目的が18号さんとは逃走中に知り合い、でも途中でセルと遭遇して。
뭐야, 너 착한 애야?
よくわかんねえけんど。そんでおめえは軍を辞めようとしたら。
お願いです。レッドリボン軍を止めてください。
もちろんです。二度と悪さをできない。ちなみにレッドリボン軍できれば。
すみません。何せ逃げるのに必死だ。そうですか。
거짓말하지 마요.
俺たち今から。
あすぐなら。
いえ、家族のことが心配なの。私のことより一刻も早く。
はい。
저 끄나풀이요, 끄나풀 저거. 자, 가봅시다. 어디로 가야 하나. 어? 트랭크스다. 하지만 기뉴랑도 싸우고 싶은데.
트랭크스를 구하러 가죠. 캐릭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그랬으니까.
なあクリリン、お前
この方が気合が入る。
おかしくはないけど、クリリンは昔からあまり変わっていないし、その頭
ですよね。身が引き締まる。
普通髪の毛が少ないと年を取って見えるもんだがな。その年になって若く見えるなんて羨ましいぜ。
だったらヤムチャさんももしかしたら。
断る。言っただろ、髪の毛が少ないと。それに髪の毛がないと女の子にモテないじゃないか。
ヤムチャさんまだ。
当たり前だろ。俺だって結婚したい。
見た目はともかくヤムチャさんも昔こんな時に敵のことより女の子の。
いやなんだ、うん、そのためにも頑張って平和にしないとなって話だ。いやほら、雑談はこれくらいにして戦いに集中集中。
ヤムチャさんは何年経っても
집중 집중! <laughs> 야, 아무튼 저런 캐릭터였구나. 기뉴, 셀 다 있네. 기뉴랑도 싸워볼 수 있겠구만. 짠짠짠 짠짠짠.
今のおめえならこれくらいできるはずだ。いっぱい飛ばすぞ。
뭐요?
いっぱい飛ばすぞ。
아,
見えた。
자식아. 휴. 우와, 잠깐만. 자식아.
ないぞ。
아, 리치가 긴 거 봐요.
ないぞ。いっぱい飛ばすぞ。ないぞ。
에이, 죽어라 이놈아. 셀이다. 오, 잠깐만. <laughs> 나오자마자 때리는 건 너무 하시잖아요. 아다다다차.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아까부터 진짜. 으. 와, 간지 썰려. 오케이, 다시 풀피로 만들어 놓고. 이거 뭐야.
아, 대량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 아, 계속 나타나네? 계속 나타나잖아. 뭐야, 트랭크스 아니었어?
これは。
この前のペーパーテストの時と、それにしても。
うわ、悟空。
<laughs> 아니, 되게, 아니, 저 자세 때문에 너무 웃긴데. <laughs> 아니, 자세가 너무 이러고 오니까 뭐야. <laughs> 뭐야.
逃がさないぞ。どうだ。いっぱい飛ばすぞ。どうだ。行くぞ。
막지 마라.
トライだ。どうだ。よっよっ、行くぞ。
죽바. 저러면 어, 깜짝이야.
よっと、いっぱい飛ばすぞ。
이놈아.
どうだ。逃がさないぞ。ここだ。逃がさないぞ。修行の成果を見せてやる。
야, 이놈아, 받아라.
いっぱい飛ばすぞ。
컨셉이 뭐냐고요? 약자들의 하극상입니다.
いっぱい飛ばすぞ。いっぱい飛ばすぞ。
行くぞ。死にたくなければ避けろ。
어이, 선진만도 멋있어. 레벨업 했다. 응? 쟤도 눈 뜨는구나.
ブー、オラたちが
うん、そうなのか。でも
それは
설명을 해줘. 저 되게 머리 나빠 보이는데.
というわけなの。わかった？もう
그렇지. <laughs>
変な波動、原因、あんた弱くなる、悪いやつやっつける、オッケー？
うん、
ああ、もう。
まあ。
つまりオラたち。
悟空の中に。
そう、いいやつ、いいやつ、すっげえ。
そうなのか。サタンもいいやつ、いいやつならお前もとも。あれ、おかしないのか。
そんならブルマが
え？
この間のパーティーのプリンよりうまいか？
もち。
わかった。
大丈夫なんですか？宇宙一。
もう、孫君って。
<laughs> 떠넘기는 거 봐. 인성. 나는 싸울 테니까 너희들은 요리를 해줘라. 하지만 저는 마인부를 쓰지 않을 겁니다. 피콜로랑 싸워봐야지. 덤벼라 피콜로.
Are you ready?
잠깐만요. 녹화 잠깐만요.